네, 안녕하세요. 아삼이형입니다. 라이브 마치고 바로 자려고 하다가 현재 상승하는 파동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고 자려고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영상 찍는 현재 시간 2022년 1월 21일 오전 3시 12분이고요. 지금 상승을 장대 양봉으로 지금 상승을 만들어냈고, 현재 여기 하락 트렌드 라인을 돌파했어요. 하락 트렌드 라인을 돌파하면서 방향성은 일단은 상방으로 얘가 정한 상태고요. 전체적으로는 관점 같습니다. 이전 영상이랑 ABC 형태 반등이 나올 것 같고, 찐상승이라고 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ABC 형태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저의 목표값 TP는 피보나치 기준으로 확장값 1.13에서 1.272 이 사이에서 제가 TP를 정한다 그랬어요. 요 매물대 구간, 이 구간에 오면 50% 정도 제 물량을 정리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나머지는 모양을 보고 제가 판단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마음먹고 간다면 좀 강하게 올리면 2.0까지도 갈 수는 있어요. 갈 수도 있고 1.618까지도 갈 수도 있고, 그렇지만 지금 일단은 그냥 현실적으로 이 구간 1.13, 1.2, 1.272 이 구간에서 일단은 포지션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일단은 방송 끝나고 단타롱 잡고 있는 거는 일단 50%는 정리했어요. 정리하고 아마 이 부분에서 이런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50% 정리하고 반등 형태를 보이면 그래서 다시 롱 잡고 다시 떨어지면 롱, 이런 식으로 단타적으로는 대응할 생각입니다. 근데 지금 잘 거라서 대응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횡보하고 있으면 다시 롱을 타볼 생각입니다. 구조적으로 ABC 형태를 띌 것 같고요. 지금은 ABC, 그리고 여기 커버링 라인들, 각 커버링 라인들 채우면서 지지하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전체적인 모양은 여기랑 비슷하죠. 여기랑 비슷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기도 올렸다가 진짜 지루하게 복합 조정으로 여기까지 내려왔죠. 내려왔고 다시 ABC 형태로 올렸고, 끝점은 여기처럼 이런 형태가 나오면 여기서 피보나치 비율을 보고 끝점 잡고 숏을 칠 생각입니다. 여기서 반익 반본 한다 그랬지 여기서 무조건 숏 친다고 안 했어요. 무지성으로 숏 치지 마세요. 여기서 제가 이 부분에서 숏을 잡았었는데 저희 톡방 공부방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직전 박스 대비 1.13 구간에서 제가 숏을 잡는 근거가 됐었고요. 1.13, 1.13 직전 박스 대비입니다. 직전 박스 대비 1.13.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음봉이 생기는 자리가 여기 헌팅 라인이에요. 헌팅 라인에서부터 1시간 봉으로 음봉이 생기면서 빠졌죠. 이것도 좋은 매수 근거가 됩니다. 저는 이렇게 매매를 앞으로 할 생각이고요. 제 관점 참고하시고 안전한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자러 가겠습니다. 안전한 매매 하세요.